비서재준이 알려주는 혈액투석 간호사를 위한 가이드 오 편. 앞 영상에서 혈액투석을 위한 준비를 마쳤으니 오늘은 환자분과 기계를 연결하는 bleed 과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에는 환자분의 혈관 천자 과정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제 bleed를 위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환자분의 헤파린, 건체중, 혈액투석 시간, 혈액투석 방법 등을 확인하여 세팅합니다. 일. 헤파린 사용량을 확인하여 헤파린을 준비하고 기계에 설치하는데요. 헤파린 syringe를 기계에 연결하고 클램프를 열어둡니다. 헤파린 syringe를 설치하면 연결이 잘 되었는지 테스트를 하기 위한 설명을 보여주며 이를 확인하고 confirm하여 실행하도록 합니다. 헤파린은 각 병원마다 사용하는 제품의 종류에 따라 사용량이나 기계 설치 방법 및 환자에게 적용하는 방법은 다를 수 있습니다. 헤파린 설치가 끝나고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면 차트를 보고 확인해 두었던 헤파린 사용량과 stop time을 세팅합니다. 이. 환자분의 유에프 값의 세팅을 위해 환자분의 투석 전 체중에서 건체중을 빼서 계산하여 오늘 혈액 투석 동안 제거할 수분량과 시간을 세팅합니다. 삼. Treatment mode 설정을 합니다. HD, Pre HDF, Post HDF 중 환자분의 세부 투석 방법을 확인하고 세팅합니다. 이때 HDF 요법을 사용하시는 환자분의 경우 환자분에게 주입할 sub volume 값은 환자분의 컨디션에 따라 수동이나 자동 중 선택하여 설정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환자와 기계를 연결하는 bleed 준비를 할 텐데요. 기계 모니터에 있는 blood pump를 off하여 끄고 모니터의 priming yes에 Continue Exit 선택 버튼이 뜨면 Exit를 선택합니다. Exit 버튼을 누르면 화면의 환자와 연결할 수 있도록 준비사항을 알려주는데요. 온라인 priming으로 기계 준비를 한 경우라면 artery line과 circulation tip으로 연결해두었던 safe line을 환자분의 HDF 방법에 따라 Pre 에이치디에프인 경우는 artery line의 포트에 연결하고 Post 에이치디에프라면 vein line에 있는 포트에 연결합니다. Safe line과 분리한 artery line은 환자분의 artery needle과 연결할 준비를 위해 dialyzer holder 옆에 걸어둡니다. 여기서 잠깐.
Pre 에이치디에프와 Post 에이치디에프에 대한 설명은 차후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rinse port 손잡이를 열어 vein line을 분리하고 연결되어 있는 rinse port는 vein line에서 분리하여 버리고 vein line을 drain bag에 연결하여 둡니다. 이제 환자와의 연결 준비가 완전히 끝났으므로 본격적으로 bleed를 해보겠습니다. Dialyzer holder 옆에 걸어두었던 artery line을 환자의 artery needle line과 꼭 맞춰 돌려서 연결하고 artery needle line의 클램프와 artery line의 클램프를 모두 엽니다. 이제 혈액 펌프 시작 버튼을 눌러 blood pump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것이 확인이 되면 blood pump의 속도를 원하는 만큼 올려줍니다. 서서히 blood가 artery line을 지나 dialyzer를 채우고 vein line과 vein chamber까지 채우고 혈액이 blood detector를 지나는 순간 혈액을 감지하여 blood pump는 멈추고 모니터에는 혈액이 감지됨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treatment 버튼이 뜹니다. 이 버튼이 뜬 것을 확인한 후 vein line과 drain bag의 클램프를 잠궈주고 둘을 분리하여 vein line을 환자분의 fistula vein needle line과 꼭 맞춰 돌려 연결하고 fistula vein needle의 클램프와 vein line 클램프를 모두 엽니다. 화면의 treatment 버튼을 누르면 blood pump가 on하여 움직이기 시작하고 유에프 타이머 버튼에 초록불이 들어오며 혈액투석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주의! Bleed 전 미리 유에프와 시간 설정을 잊었다면 유에프 타이머 버튼에는 초록불이 들어오지 않고 있는 혈액투석이 진행되지 않고 혈액만 헛도는 상태가 되니 미리 유에프 설정하는 것을 잊었다면 빠르게 유에프 타이머 버튼을 켜줘야 합니다. 물론 혈액투석 기계는 유에프 타이머 버튼이 일 분이 경과했는데도 활성화되지 않으면 알람을 울려 사용자가 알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니 treatment 시작 후 알람이 울린다면 유에프 타이머 버튼을 확인하여 바로 켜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온라인 priming에서의 bleed를 배워보았는데요. Non online priming에서의 bleed는 환자와 artery line을 연결하기 전 수액 세트와 artery line에 연결된 수액 세트 가지에 클램프를 잠궈둔다는 점만 염두하시면 모든 과정은 동일하게 이루어지며 non online priming을 한 경우에는 servo volume을 사용하는 에이치디에프 모드로의 투석은 할 수가 없어 에이치디로만 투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환자와의 연결 과정인 bleed를 마쳤다면 마지막으로 환자분의 차트를 다시 한번 확인하며 유에프량, 혈액투석 시간, 에이치디 모드, 헤파린, 비에프알 등이 환자분에게 맞게 정확하게 설정되었는지를 기계와 비교해가며 다시 확인하고 사용한 drain bag과 쓰레기들을 정리하고 환자분의 차트에 필요한 사항들을 기입하면 bleed의 모든 과정이 끝납니다. 오늘은 기계와 환자를 연결하는 bleed 과정을 배워보았습니다. 참고로 모든 과정은 멸균적으로 이루어져야 함을 말씀드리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